안녕하세요. 밀리언에어 부동산 대표 유은희.
Sales agent 김진정 부동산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제 8월이죠, 벌써?
예, 벌써 8월이네요.
네, 8월 1일입니다. 8월 1일에 저희가 뷰포드의 아주 아름다운 단층집, 그쵸?
예, ranch house라 하죠.
네, 찾기 어려운 아주 큰 단층집이 나왔길래 저희가 왔습니다. 요거는 우리 에이전트 분이신 김진정 씨 listing이고요. 요런 집 찾으시려면 저희 둘 아무한테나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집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집 사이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가격, 그리고 HOA 비용, 예, 한번 설명해 주세요.
가격. 예. 예, 가격은 49만 5천 불에 listing 했고요. 집 사이즈는 2967 square feet, 거의 3000 square feet 되는 굉장히 큰 집입니다.
네. 거의 3,000 square feet이니 굉장히 큰 집이네요.
예, 그리고 lot 사이즈가 0.59 에이커, 거의 half acre가 넘는 큰 lot이 있는 집입니다.
네, 요즘 새로 짓는 집 이런 집 없어요.
그리고
그죠?
맞아요.
전부 뭐 0.1, 0.17 lot이 그런데,
집이 예, 그렇죠. 예, 땅값이 비싸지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새로운 builder들은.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방은 4개고요.
방 4개요.
예, 그 다음에 full bath가 3개입니다.
Full bath가 3개요.
예.
너무 좋은 구조네요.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two car garage인데 사이즈는 three car garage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네, 차고는 2개지만 안에 storage room이 굉장히 넓어서 네, 많은 거를 창고처럼 쓰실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예, 취미로 제트스키나 뭐 다른 뭐 보트를 갖고 계신 조그만 보트나 이런 걸 넣어둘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그렇지 않아도 Lake Lanier도 가까운데 보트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HOA 비용은 얼마일까요?
여기는 HOA가 없습니다.
HOA가 없어요?
예, 그래서 렌트를 아무 때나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HOA에서 귀찮게 하거나 그런 letter 같은 거나 notice 이런 거는 받으실 필요는 없지만은 이 동네 자체가 굉장히 그 retire 분들이 좋아하는 location이다 보니까 동네가 굉장히 아름답고 집들도 잘 꾸며놓고 잔디 관리니 뭐 집 바깥 관리가 잘 돼 있는 동네로 돼 있고요.
와,
그다음에 location 상으로 교통이 굉장히 편리한 곳입니다. 여기 I-85나 I-985에 5분 정도면 두 군데 아무데나 갈 수 있고요. 바로 이 옆쪽으로는 Mall of Georgia가 있으니까 그 Mall of Georgia도 뭐 다 5분 안에 있는 아주 좋은 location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Mall of 조지아 아주 가까운 곳, 그리고 exit도 115번에서 나와도 가깝고 985로 따지면 exit 4번에서 나오면 가깝죠?
예. 예. 그렇죠.
아주 좋습니다. HOA 비용이 없고 렌트도 가능하시니까 investor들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단지 들어오면서 봤는데 HOA가 없다라는 생각을 제가 할 수가 없을 만큼 집들이 아주 예쁘게 landscaping이 잘 돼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놀랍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학군은 elementary 같은 경우는 하모니, middle은 존스, high school은 이번에 새로 생긴 세킨저라고 이번 올 2022년 가을 학기부터 새로 연 그런 학교가 되겠습니다.
하모니, 존스. 네, 내일 모레부터 아이들이 이제 학교 가기 시작하죠?
예, 이번 주 목요일 또는 수요일 날 학교 가기 시작하는 처음 연 고등학교고 굉장히 큰 귀넷 카운티에서 85 million 달러를 투자해서 만든 굉장히 좋은 학교니까 학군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알아보시고 한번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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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교도 너무 예쁘게 잘 짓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자, 그럼 너무 수다가 길었는데, 자, 이제 궁금해하실 집 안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예. 들어가시죠.
네. 어머, 집이 천장이 굉장히 높네요.
네, 그렇죠. 보통 ranch house들은 ceiling이 굉장히 높고요. 특히 living room이나 family room 이런 데 ranch house는 ceiling이 높은 장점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십니다.
네, 그럼 우리 첫 번째 dining부터 볼까요?
예, 여기 이제 formal dining room이고요. 12좌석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은 6개만 놨는데, 이 지금 seller분은 이렇게 retire 하신 분이라 큰 family가 지금 아직 같이 안 사니까 6개 정도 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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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이 아주 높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거실, 큰 family room을 가보겠습니다. 여전히 천장이 높고요. Ceiling fan도 같이 있고 벽에 멋지게 fireplace가 준비되어 있네요.
Fireplace 위에 보면은 그 전에 처음에 builder가 만들어주지 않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지금 타일이 붙어 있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창문도 양쪽으로 있어서 환하고요.
예.
거기서 이제 이어지는 곳이 주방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주방이고 주방이 들어서자마자 오른쪽에 breakfast area.
Breakfast area. 어머, 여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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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지금 무슨 공원 같아요.
네.
뒤에가, 뒷마당이.
Breakfast area에서 뒷마당이 전체적으로 다 보이고 그다음에 뒷마당이 굉장히 넓어서 아주 편안한 분위기로 사실 수 있는 곳이죠.
네. 네. 예. 아니, 저는 무슨 공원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 아주 뭐 예쁘고, 보니까 저기 뭐 야채도 심어져 있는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다 주방. 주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네, 주방이 넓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많은 캐비넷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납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하고, 그 다음에 island kitchen까지 있어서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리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팬트리 따로 있고요.
네. 예, 팬트리 따로 있고, 저는 무엇보다 주부 입장에서 봤을 때 이렇게 캐비넷이 많은 걸 너무 좋아해요. 네.
대부분 주부들이 캐비넷이 많고 수납 공간이 많이 있는 팬트리가 큰 걸 원하시는데 이 집은 딱 그런 주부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돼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너무 마음에 듭니다, 주방. 굉장히 넓고, 캐비넷도 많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다음 공간은 어딘가요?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으로.
주방을 나오셔서 오른쪽에 안방이 따로 있습니다. 이 집은 split bedroom plan이어서 안방은 오른쪽, 나머지 방들은 왼쪽.
네.
그래서 서로 private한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지켜주고, 좋으네요.
예.
창문도 맞은편에 세 개가 있고 또 옆쪽으로 하나가 있어서 창문을 다 열게 되면 굉장히 환하겠죠?
예, 그리고 뭐 보시다시피 마루로 다 저기 renovation 했기 때문에 청소하시기도 좋고,
네. 아주 깨끗하고요. 네, ceiling도 이쪽은 굉장히 높아요.
예.
자, 그러면 안방 안에 있는 화장실 보겠습니다.
화장실도 굉장히 밝고요. 넓은 공간을 부부께서 이용하실 수 있고,
네, double vanity이고, 네, 저희가 이제 주인분들이 사시기 때문에 사실 closet은 조금 프라이버시 문제로 저희가 보지는 않겠습니다.
예, 예, 네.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living room이고요. 지금 seller분께서는 지금 재택근무를 하시기 때문에 본인의 오피스로 만들어 놨던 지금 사용하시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오피스로 생각하기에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네요. 아주 좋습니다.
예, 만약에 오피스로 사용하지 않으시면은 living room 세트를 마련하셔가지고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네.
자,
이번에는 작은 방들로 한번 가볼까요?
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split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반대편 오른쪽에 있는 작은 방을 네.
예, 안방하고 반대편 쪽에 Second bedroom, third bedroom이 있고요.
예, second bedroom 사이즈도 괜찮고 창문이 또 있어서 환하고요.
네.
방과 방 사이에 이제 화장실이 있어서 양쪽 방이 다 네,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full bath로 돼 있고. 네.
또 double vanity로 되어 있으니까 좋고요. 맞은편 작은 방인데 여기가 이제 더 좋은 것은 뒷마당, 공원 같은 뒷마당이 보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view가 굉장히 좋죠.
네.
편안하고.
자, 이번에는 2층 따로 bonus room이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지만 여기는 또 화장실도 같이 있기 때문에 bonus room이라기보다는 네 번째 독립된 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굉장히 커요.
예, 그렇죠.
굉장히.
굉장히 넓고, 여기는 full bath가 따로 있기 때문에 뭐 사용자에 따라서 뭐 취미 공간 아니면은 뭐 애들의 놀이 공간 아니면은 뭐 침실로도 사용할 수 있고 대부분 bonus room이 air condition에 heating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air condition heating이 전부 다 들어올 수 있는 full bedroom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지금 아주 시원합니다. 그리고 또 closet도 있고요.
네, 맞습니다.
보통 이제 남성분들이 basement 있는 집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man's cave 해가지고 좋아하시는데 여기는 basement가 없지만 2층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또 man's cave로 사용하셔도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집을 다 보셨는데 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만약에 이제 제가 이 집을 산다, 어떤 점이 좋아서 산다라고 이제 했을 때 첫 번째 저는 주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주방이 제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넓고 동선이 좋아서 일단 첫 번째 주방이 마음에 들고요. 두 번째는 뒷마당. 저는 이렇게 요즘 집 보러 가면 전부 너무 lot이 없어요. 사실 옆집하고 옆집 사이도 너무 좁고 앞에 parking장도 뭐 한 대 정도 되면은 더 이상의 공간이 없어서 사람들 지나다니기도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 이 집이 sidecar garage여가지고 벌써 들어오면서 또 한 번 꺾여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맞은편에도 차 세울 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네, 손님들이 오시면 최소한 8대 정도는 차를 세울 수 있는 공간이에요.
Driveway가 굉장히 길어서
그래서 그게 일단 마음에 들고 숨통이 탁 트이는 느낌?
맞습니다.
뒤로 갔을 때 뒷마당을 제가 정말 상상할 수 있는 그런 멋있는 정원을 더 많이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물론 아름답지만 더욱더 아름다운 뒷마당을 꾸밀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지금처럼 remote로 집에서 일하시는 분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뒷마당에 나의 휴식 공간. 그런 게 사실 우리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또 한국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것 중에 HOA가 없는 거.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한국 분들이 HOA에서 뭐 notice나 무슨 뭐를 하자고 그러면은 굉장히 또 힘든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그다음에 렌트를 놓기도 힘들고.
렌트. 네.
그런다고 뭐 집을 팔고 나중에 이 집을 또 살 수 있는 그런 입장이 아닐 경우에는 집을 뭐 다 뭐 직장이나 무슨 이유 때문에 이사를 가셔야 되고, 그다음 집을 팔기 싫을 때 렌트를 쉽게 놓을 수 있다는 점, 학군도 좋고 location이 좋기 때문에 렌트도 금방 나간다는 거.
그렇죠.
그게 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렌트도 놓을 수 있고. 네, HOA가 없으면 벌써 한 달에 payment가 뭐 비싸게는 한 150불까지도 줄어들고 또 적당한 집은 한 50불에서 60불까지도 줄어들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뭐 아주 예산내도 잡기도 쉽고 이런 집을 under 50만 불에 살 수 있다는 거, 네, 기억하시고요. 자, 이렇게 아름다운 단층집, 보기 드문 단층집 얼른 얼른 오셔서 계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밀리언에어 부동산의 유은희 감사합니다.
김진정입니다. 감사합니다.